분명히 이 근처에 위로 가는 마법진이 있다고 들었는데. 어라? 누구였지? 너한테 뿌요뿌요에서 졌던 그날부터 어? 엄청난 노력을 했어. 너한테 이기기 위해. 어? 늑대 사나이로군. 그리고 난 다시 태어났어. 자, 아르르, 퍼즐 뿌요로 승부다. 자, 각오해라. 자, 문제를 선택하렴. 기본이지. 맞았어. 하지만 승부는 지금부터야. 자, 문제를 선택하렴. 두 번에 나눠서 해봐. 이겼다. 내가 이겼어. 역시 강하군. 난 아직 멀었군. 하지만 꼭 이기고야 말 거야. 나도 절대 안 져. 그럼 또 만나.
가자, 카방클.
어머, 허니, 또 만났구나.
여러 소리 말고 마법진을 사용하게 해줘. 난 집에 돌아갈 테니까.
아, 차가운 사람이군.
항상 방해만 하니까 그렇잖아. 제발 통과시켜줘.
어우, 미안, 미안. 하지만 이게 내 일인걸.
또 방해할 거야?
당연하지. 퍼즐 뿌요로 승부해. 나한테 이기면 마법진을 사용하게 해줄게.
난 급하단 말이야. 정신 바짝 차리렴.
자, 문제를 선택해. 한 번만 돌려. 원더풀, 꽤 잘하네. 하지만 아직 통과시킬 순 없지. 자, 문제를 선택해. 청색 뿌요부터 없애. 원더풀, 꽤 하는군 아가씨. 하지만 아직 멀었어. 자, 문제를 선택하렴. 녹색 뿌요를 적색 뿌요에 붙여. 믿을 수 없어. 내가 지다니.
그럼 통과해도 되지?
하는 수 없지. 자, 통과하렴. 그럼 다음 기회에 또 봐.
가자, 카방클.
이곳까지 잘 도왔군. 꼬마가 제법인걸?
뭐라고? 이 개새끼, 아니 강아지 주제.
어딜 봐도 어딜 봐서 개라는 거야?
전부 다.
정말 화나는군. 용서 못해. 퍼즐 뿌요로 승부야.
나야말로 화났어. 봐주지 않을 테다.
문제를 선택해. 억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무조건 없애버려. 어, 꽤 잘하는군. 하지만 그 정도로는 여길 통과하지 못해. 문제를 선택해. 억지라고 생각하겠지만. 아, 꽤 잘하는군. 하지만 그 정도로는 여길 통과 못해. 문제를 선택해. 억지라고 여기겠지만. 배에서 꼬르륵 소리나.
이겼다. 자, 통과해도 되지?
또 치다니, 내가 이런 꼬마에게.
이게 내 실력이야.
기억해둬. 다음엔 어림도 없어.
사 곱하기 사는 십육.
돌아가자, 카방크에. 클리어를 축하해요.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